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터입니다. 되게 놀라셨죠? 얼굴이 너무 근접하게 돼 있어서 이번에는 사실 그 캠들이 제가 여태까지 그 방송에서 좀 보여드렸을 때 그 캠들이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는 가끔 그냥 핸드폰으로 켜서 이렇게 화질로 좀 해서 보여드릴까 싶은데, 이제는 사실 이제 제 얼굴을 되게 많이 보실 거예요. 지금도 많이 보시겠지만 이렇게 더 화질 좋은 걸로 많이 보실 건데 좀 역겨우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해야지 좀 여러분들도 제 설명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받으실 거라는 생각에 제가 이렇게 이제는 얼굴로서 이렇게 말로서 직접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방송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은 지금 오늘은 그 겨울철 개체 관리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름보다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애들이 열대동물이어서가 아니라 겨울철에는 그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다시피 산불주의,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건조주의보가 많이 발효가 되는 그런 계절이죠. 근데 그게 자연에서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동물을 사육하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체감으로 느낄 정도로 많이 건조하고, 특히 사람들도 감기가 은근히 많이 걸리고, 감기가 제일 많이 걸리는 계절이 겨울이잖아요. 추워서 감기가 걸리는 게 아니라 건조해서 감기가 많이 걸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습기를 많이 틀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잘 때 옆에 수건이라도 좀 적셔가지고 널어놓고 자게 되고, 근데 건조한 게 사람한테는 되게 안 좋지만, 사람한테도 안 좋지만 개체들한테 특히나 더 안 좋습니다. 내 건강만 신경 쓰지 말고 개체들 건강까지 같이 신경 써야 될 때가 겨울이에요. 보통 여름이라고 하면은 창문 열고 환기라도 시키면은 높이 올라갔던 온도라도 쭉쭉 떨어지고, 이렇게 좀 방 안에 갇혀져 있던 그런 습도도 좀 환기가 되면서 좀 습도도 조금씩 낮아지는데, 겨울철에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개체들에게 특히나 더 신경을 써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디지털 온도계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 디지털 온도계를 보여드리면은 온도는 괜찮아요. 온도는 25도인데 지금 습도가 30%, 되게 많이 건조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까는 28%까지 내려갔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는 사실 필수용품이 전기방석이 아니라 겨울철에는 필수용품은 저 디지털 온습도계예요. 디지털 온습도계로 지금 내 방 안에 습도가 얼만큼 되는지 그것도 체크하면서 개체들을 관리해야 됩니다. 물론 개체들 사육장이 좀 약간 건조하다 싶으면은 당연히 물은 줘야 되겠죠. 하지만 개체들한테 중요한 거는 바닥재에 있는 물과 그 습기와 그리고 이제 물그릇에 이제 들어가 있는 물 양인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제 공기 중에 있는 온도와 습도예요. 사실 자, 전기방석을 보면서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전기방석이 어디냐? 자, 이게 전기방석인데, 이 전기방석 같은 경우에는 이 전기방석으로 이 채집통 밑에다가 깔고 이런 식으로 해서 틀어주면은 그래요. 따뜻해지고 좋겠죠. 따뜻해지고 좋겠는데 이것도 사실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쉽게 설명하면은 전기방석은 개인적으로 진짜 추천 안 드리는 이유가 탈수 증상 더 빨리 와요. 아무리 바닥재에 물이 있고 없고를 떠나도 진짜 바닥재에 물이 좀 어느 정도 있다고 하더라도 탈수 증상은 오게 마련이에요. 왜냐면은 쉽게 생각하면은 사람이 계속 사우나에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이 계속 사우나에 들어가 있고 찜질방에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 당장에는 따뜻해져서 좋겠지만 어느 순간 넘어가면은 좀 되게 답답해지고 이제 탈수 증상 오고 땀이 나면서 개체들한테서 땀이 나는 게 보이진 않죠. 그리고 하지만 이제 그 개체들한테 수분이 빠져나가는 거는 전기방석을 통해서 계속 꾸준히 개체들의 몸 상태를 보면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개체들이 보통 탈수 증상의 대표적인 증상이 이렇게 쫙 펴져 있던 다리가 이렇게 쭉 오므라드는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준성체나 성체들에 대한 개체들을, 이렇게 준성체나 성체 같은 개체들은 그런 걸 좀 많이 오래 버틸 수 있는데, 유체나 아성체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거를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방석은 사실 비추천하고요. 차라리 보일러로 방 안에 온도를 좀 약간 데펴주시면 되는 거고, 습도는 가습기를 틀어서 좀 약간 개체들에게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그 디지털 온습도계에 딱 보시면은 그냥 온도는 24도 정도만 돼도 상관없어요. 근데 습도가 적어도 50% 이상은 돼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50에서 60%가 딱 적당한 습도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70%까지도 상관은 없는데 70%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좀 사람들이 좀 견디기도 좀 많이 힘들고, 좀 그렇기 때문에 50%에서 60% 정도까지만 올라가도 괜찮은 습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좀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보자. 이 개체가 레드블럼이라는 개체예요. 파포 레드블럼이라는 개체인데, 지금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건조한지, 얘 사육장이 지금 얼마나 건조한지 보여드릴게요. 얘가 지금 보시면은 바닥재가 지금 되게 말라가지고 꽉 말라가지고 누가 봐도 건조하죠. 완전히 그냥 바닥재만 피트모스지 거의 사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얘를 개체 관리를 안 한 게 아니라 얘한테는 수분을 제가 3일 전에 좀 어느 정도 채워줬었어요. 물그릇은 제가 지금 씻으려고 빼놓은 거고, 채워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되게 건조한 걸 볼 수 있어요. <coughs> 어우, 죄송합니다. 갑자기 재채기가 나와서. 근데 여름에는 제가 딱히 수분을 한번 채워줘도 약 한 2주에서 한 달은 가요. 근데 겨울에는 이렇게 물을 제가 어느 정도 부어줘도, 겨울에 어느 정도 물을 부어줘도 이렇게 습도가 바로바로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이제 물통이나 그리고 이제 이런 걸로 해서 물을 좀 계속 공급을 해줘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귀찮을 수 있겠지만 절대 귀찮아하면 안 되죠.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키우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개체들 건강관리에 유난히 신경을 써야 될 때가 사실 여름이 아닌 겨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름에는 환기를 시킬 수 있겠지만 겨울은 환기를 시킬 수가 없죠. 창문만 열면은 찬바람이 훅훅 들어오니까 개체들한테 오히려 더 피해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겨울에는 문을 열면은, 겨울에는 환기시키겠다고 문을 열면은 습도가 더 날아가요. 예, 더 날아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간 유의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확실히 창문이나 벽에 이제 그 스티로폼이나 이제 에어캡을 좀 붙임으로써 이제 그 방 안에 이제 그 남아있는 열기 같은 거나 온기를 좀 약간 손실시키는 거를 방지하는 그런 것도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거미방의 그 창문 쪽에 있는 그 벽에 얇은 스티로폼을 하나 구해서 철물점에서 다 판매를 해요. 그래서 다 붙여놓고, 그리고 에어캡이나 비닐 같은 거, 방풍 비닐 있죠? 그런 거 붙이고, 또 이제 그 창문 틈틈에도 문풍지를 따로 붙임으로써 좀 약간 실내 온도를 조금이라도 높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그 개체들은 겨울철에는 먹이보다는 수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먹이보다는 수분. 겨울철에는 아무리 먹이를 많이 먹여도 어차피 탈피를 많이는 안 해요. 왜냐면은 뭐 기압이라든지 뭐 온도, 습도 아무리 저희가 맞춰준다고 해도 그게 개체들이 느끼는 온도가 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맞추는 온도와 습도는 얘네들이 자연에서 느끼는 온도와 습도랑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먹이보다는, 먹이도 물론 당연히 좀 계속 주시긴 주셔야겠지만 습도가 더 가장, 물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진짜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 제가 딱 요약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1번, 전기방석은 쓰지 마라. 보일러를 켜라. 방 안의 온도와 습도를 좀 더 높여라. 가습기도 같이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2번, 애들 수분 공급 필수입니다. 필수. 물그릇 필수, 바닥재에 어느 정도의 습기 필수. 바닥재가 완전히 연한 베이지색이 아니라 좀 짙은 갈색이 될 때까지 물을 조금 이렇게 적셔 주시고요. 그게 또 날아가면은 다시 채워 주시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좀 제가 하는 말씀으로 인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으로 인해서 좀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 겨울철 좀 죽지 않게, 개체들이 죽지 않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겨울 잘 나시길 바랍니다. 자, 월동 준비는 지금부터 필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영상 올릴 테니까 잘 봐주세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뿅.